엔에이투자증권 삼만 팔천 원, 이것도 엔에이치 이만 칠천 원, 하나투자 오만 원, 삼성증권 사만 원, 키움증권도 삼만 원인가? 그 정도 하긴 했습니다. 그러면 이번 달 한 십팔만 원 정도 손익됐네요. 이번 달은 정말 처절했네요. 좀만 신경 썼으면 좀 더 이익이 났을 텐데 신경을 안 써서, 그래도 공모주가 조금씩 있어서 그거를 해서 뭐 십팔만 원이라도 건졌네요. 치킨 아홉 마리 건졌습니다. 이번 달은. 다음 달을 한번 기대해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